이번 강의에서는 관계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합의 원소들 간의 관계를 주요 특징에 따라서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이 네 가지 유형은 주요한 특징에 따른 대표적인 관계 유형이 되는 거고, 뭐 이외에 또 다른 관계 유형이 존재할 수도 있겠죠. 먼저 반사적 관계는 정의가 이렇게 돼요. 집합 A 관계 아래 모든 원소 A에 대해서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성립되면은 그 관계는 반사적 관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반사적 관계의 정의예요. 집합 A가 일, 이, 삼 세 개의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원소들 간의 관계가 이렇게 될 경우에 요 관계는 반사적이냐. 지금 반사적 관계의 정의는 모든 원소들이 자기 자신과 관계가 있어야 되니까 지금 일, 이, 삼이니까 일, 일, 이, 이, 삼, 삼의 관계가 포함돼야지만 반사적 관계가 되는 거죠. 이건 일, 일만 있고 이, 삼, 삼은 없으니까 반사적 관계가 될 수가 없고, 알 투 경우에 일, 일이 존재하고 이, 이 관계가 존재하고 삼, 삼 관계가 존재하니까 요거는 반사적 관계가 되죠. 요거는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카티션 곱을 얘기했는데 이건 모든 순서쌍의 집합이 되니까 이건 당연히 일, 일, 이, 삼, 삼을 포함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당연히 반사적 관계가 성립되는 거죠. 집합이 모든 사람들이에요. 그 경우에 X와 Y는 같은 집안이다. 이런 관계는 반사적이냐. 이 경우에 나는 나 자신하고 같은 집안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좀 뭐 어색한 표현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논리적으로 나는 나 자신하고 같은 집안이죠. 그러니까 X와 X는 같은 집안이다. 이게 성립하니까 이 관계는 반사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모든 사람들로 구성된 집합에서 사람 X와 사람 Y는 결혼한 사이다. 이 관계는 반사적 관계이냐. 요거는 X와 X는 결혼한 사이다. 이 관계가 성립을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두 사람 간의 결합이니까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과 결혼한다는 것은 결혼이라는 정의에 어긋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반사적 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자, 네 개의 관계가 주어져 있는데 어느 것이 반사적 관계이냐 따져보면은 알 원은 크거나 작은 관계예요. 집합은 정수의 집합이고 이 경우에는 이 어떤 정수가 자기 자신보다 크거나 작다, 이 관계가 성립하죠. 같은 것도 포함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모든 정수는 이 관계가 성립하니까 반사적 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알 투는 부분집합 관계예요. 부분집합 경우도 이게 성립하죠. 어떤 집합이 있으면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 부분집합은 같은 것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알 투는 반사적 관계예요. 알 쓰리는 집합이 이 차원 공간의 선들로 이루어진 집합인데 그때 이 관계가 평행 관계예요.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 어떤 선이 자기 자신하고 평행이라고 얘기는 우리가 하지를 않죠. 평행이라고 하는 건 다른 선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요거는 반사적 관계가 성립하지를 않아요. 그 다음에 알 포는 사람들의 집합에서 부모와 자식, 요 관계는 반사적 관계이냐. 어떤 사람이 자기의 부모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부모 자식은 다른 사람들, 두 사람들 사이에서 성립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반사적 관계가 성립하고 있질 않죠. 그 다음 두 번째 대칭적 관계인데, 대칭적 관계는 이렇게 정의가 되고 있어요. 집합 A의 모든 원소 에이, B에 대해서 에이, B가 관계면은 비에이, 순서가 바뀐 거죠. 비에이도 그 관계가 성립하면은 이 관계는 대칭적 관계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죠. 그러면은 집합이 모든 사람들인데 그때 이 부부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부부관계는 A하고 B가 부부라면은 B와 A도 부부죠. 그러니까 요거는 대칭적 관계죠. 모든 사람 집합에서 이 오누이 관계를 생각해 보면은 오누이 관계는 A하고 B가 오누이 관계예요. 그러면은 B하고 A도 오누이 관계죠. 오누이는 이 남자 여자, 그러니까 남매 관계죠. 남매 관계인데 A하고 B가 이 오누이 관계라면은 B하고 A는 오누이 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대칭적 관계인데, 근데 만약에 오빠 관계다. 그러니까 A는 B의 오빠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B는 A의 오빠다. 이거는 성립될 수가 없죠. 또 남동생 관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이건 대칭적 관계가 될 수가 없죠. 이 네 개의 관계, 앞에서 봤었던 네 개의 관계인데, 자, 이거는 반사적 관계가 성립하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자, 첫 번째 크거나 같은 요 관계요. 정수들 집합에서 정의가 되어 있는 관계죠. 이 경우에 반사적이냐는 건데, 삼은 일보다 크거나 같죠. 근데 그렇다고 일이 삼보다 크거나 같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대칭관계가 될 수가 없죠.
알투는 부분집합 관계요. 부분집합 관계도 마찬가지죠. A가 B의 부분집합이라고 해서 예, B가 A의 부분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거죠. 어떤 집합에 일, 이로 이루어진 A라는 집합이 있고 B는 일, 이, 삼으로 이루어진 집합이 있으면은 이 관계는 성립하지만 반대로 관계는 성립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대칭 관계가 아니죠. 그 다음에 이차원 공간의 선들의 집합에서 평형 관계는 요거는 어떤 A라는 선이 B하고 평행이면은 B도 A하고 평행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대칭 관계죠. 그 다음에 사 번의 부모 자식 관계는 이건 A가 B의 부모라고 해서 B는 A의 부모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대칭 관계가 아니죠. 그 다음 세 번째 반대칭적 관계인데, 반대칭적 관계는 symmetric, 대칭적이 symmetric인데 반이에요. 그러니까 안티죠, 안티. 반대라는 얘기예요. 요거는 어떻게 정의되느냐면은 A, B가 관계가 성립되고 있는데 만약 A하고 B가 같지 않으면은 B하고 A는 성립되지 않는 거죠. A하고 B가 성립하는데 B하고 A 뒤바꾼 거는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 아까 대칭적 관계는 성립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칭적인데 반대칭적 관계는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물론 A하고 B가 같으면은 상관하지 않는데, 근데 A하고 B가 다르다면은 B하고 A는 성립하지 않는 그런 관계를 반대칭적 관계로 정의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네 가지 관계에서 크거나 같은의 관계는 요거는 어떻게 돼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관계가 성립하면은 예, 요거는 성립하질 않죠. 성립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A하고 B가 다르다면은 성립되지 않죠. 예를 들면은 삼은 일보다 크다. 삼하고 일은 같은 수가 아니죠. 그 경우에 이거는 성립하질 않죠. 그래서 반대칭 관계죠. 알투 부분집합 관계는 알원하고 같죠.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A하고 B가 같지 않다면은 이 관계는 성립될 수가 없죠. 반대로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반대칭 관계가 되고, 알쓰리는 평행관계인데 평행관계는 어떻게 돼요? 어떤 두 개의 선이 평행이고 A하고 B가 다 서로 다른 선이면은 역시 B하고 A도 평행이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반대칭적 관계가 성립하지 않죠. 그 다음에 부모와 자식 관계는 A가 B의 부모다. 그러면은 B가 A의 부모다. 이거 성립하지 않죠. 그러니까 반대칭 관계가 되죠.
그 다음 네 번째 취의적 관계. 예, 요거는 영어로 transitive예요. 어, 그래서 취의적 관계 혹은 뭐 이행적 관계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용어를 번역해서 쓸 때. 요거는 어떻게 정의되느냐면은 A, B가 관계고 B, C가 관계일 때, 그럼 여기 공통된 게 B가 공통되는데, 그러면 A, C도 관계에 속할 때, 그럴 때 요거를 취의적 관계라 그래요. 지금 알 원 경우에 봅시다. 알 원 경우에 이렇게 세 개의 순서쌍이 존재를 하죠. 그러면은 여기 공통된 게 일, 일하고 일, 삼이 관계에 속하죠. 근데 일이 공통되니까 여기 일, 삼이 요 관계에 속하게 되면은 취의적 관계인데 일, 삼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알 원은 취의적 관계가 되죠. 요 알 투 경우에는 요거하고 요거를 봅시다. 지금 삼, 일이 관계에 속하고 일, 이가 관계에 속해요. 그럼 요 일이 공통되니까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려면은 삼, 이도 요 관계에 속해야 되는데 삼, 이가 존재하질 않죠. 이 관계에 없어요. 그러니까 알 투는 취의적 관계가 되질 않고, 예, 알 쓰리는 요거는 일, 이, 이, 일에 이가 공통되니까 일, 일이 있어야지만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는데 없죠. 그러니까 취의적 관계가 아니고, 그 다음에 요 카티전 곱이니까 이거는 모든 순서쌍을 다 포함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모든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는 순서쌍들이 존재하겠죠. 자, 요 네 개의 관계에 대해서 취의적 관계를 따져봅시다. 알 원, 요 크거나 같은 요 관계는 취의적 관계냐? 요거는 취의적 관계가 되겠죠. A가 B보다 크거나 같고 B가 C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A, B 관계가 성립하고 B, C 관계가 성립하는데 요 B, B가 공통되니까 A, C 관계도 성립하죠. 그래서 관계 일은 취의적 관계예요. 요 부분집합 관계 역시 마찬가지죠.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C의 부분집합이면 A는 당연히 C의 부분집합이죠. 그래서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고 있고, 알 쓰리 평행관계는 이건 역시 취의적 관계가 성립한다는 금방 알 수 있죠. A하고 B가 평행이고 또 B가 C하고 평행이면은 A하고 C는 평행이죠. 당연히 취의적 관계고, 그 다음에 부모 자식 관계는 A가 B의 부모다. 그 다음에 B가 C의 부모다. 그러면 A하고 C는 부모 관계가 아니라 조부모죠. 그래서 이건 취의적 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이렇게 네 개의 주요 관계 유형을 구분해 가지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 정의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관계에 속하는지. 요 관계 유형을 따질 때 앞에서 관계를 표현할 때 방법 중에 하나가 관계 행렬로 표현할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관계 행렬로 표현하게 되면은 쉽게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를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요 행렬이 있으면은 아이제이로 표시가 되죠. 이쪽이 I고 이쪽이 J예요. 그럼 이 아이제이가 같은 경우에 전부 일이면은 그거는 반사관계죠. 반사관계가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속하는 거니까 이 경우는 반사관계가 되고, 그 다음에 아이제이가 관계 행렬에서 I고 J일 때 아이제이 요게 일이면은 그러면은 대칭이니까 거울처럼 요 대각선을 거울로 해서 요 반대편에 있는 요것도 일이 되면은 그게 뭐냐면은 아이제이가 제이아이로 바뀐 거죠. 그것도 일이면은 대칭 관계가 성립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아이제이가 다른 경우에 아이제이가 일인데 뒤바뀐 제이아이 그거는 관계가 성립하지 않을 때 반대칭 관계가 되는 거죠. 요 관계 행렬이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일단은 반사관계가 성립하려면은 모든 아이아이에 대해서 일이 돼야 돼요. 일, 일이 되고 요거는 이, 이고 요건 삼, 삼이니까 그러니까 대각선에 있는 원소들이 전부 일이 돼야지만 반사관계가 성립하는데 이건 그렇지가 않으니까 반사관계는 아니고, 그 다음에 대칭관계는 요게 이, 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일, 이에 해당되는 요거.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요 대각선을 거울로 해서 맞은편에 있는 거, 요것도 일이 되면은 대칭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네, 그렇지 않으니까 대칭관계 성립하지 않아요. 반대칭 관계는 그 반대편에 있는 것이 영이 돼야 되니까 지금 이 경우에 요게 일이면은 그 반대편에 있는 거 영이죠. 요거 일일 때 반대편에 있는 거 영이죠. 그것만 따지면 돼요. 나머지는 상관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경우에 반대칭 관계가 성립하고 있는 거죠. 이 경우에는 요거 대각선에 있는 원소들이 전부 일이죠. 그러니까 반사 관계가 성립하고 있고, 여기 대칭인데 일이죠. 요 대칭 일이죠. 요 어느 한쪽을 봤을 때 그 대칭이 일이면은 이제 일인 원소가 있을 때 그 대칭인 게 일이면은 나머지 영은 상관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건 대칭 관계가 성립하고 있고, 반대칭은 아니죠. 여기 일인데 반대편에 있는 게 지금 일이니까. 그래서 반사나 대칭 관계는 성립하지만 반대칭 관계는 성립하지 않는 거죠. 요거는 대각선에 여기 일이 없으니까 반사는 아니고, 그 다음에 대각선을 중심으로 그 대칭에 있는 게 요게 일이 아니니까 대칭은 아니죠. 여기에 대칭인 관계에 있는 위치가 요건데 요게 일이에요. 반대칭도 아니죠. 반대칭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칭도 아니지만 요게 영이기 때문에 대칭이 될 수가 없죠. 대칭 관계가. 근데 요것이 또 영이어야 되는데 요거 지금 요게 삼의 일이죠. 일, 삼에 있는 위치에 있는 것이 영이어야지만 반대칭인데 이건 또 일이에요. 그러니까 반대칭도 아니죠. 반사도 아니고 대칭도 아니고 반대칭도 아니에요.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반사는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으면은 그 대칭에 있는 원소가 일이어야 되는데 전부 영이죠. 여기 또 영이고 요거는 요건데 영이죠. 요거는 요건데 영이죠. 요거는 요건데 영이고 요건 요건데 영이고. 어, 그럼 대칭은 아니지만 이거 전부 반대칭이죠. 그 다음에 이 경우에는 이건 반사관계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거하고 똑같네요. 그러니까 반대칭이죠. 대칭은 아니고. 요거는 대각선에 있는 게 전부 일이 아니니까 반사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일이 있는 게 여기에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 대칭에 있는 여기에 일이 돼야지만 대칭인데 영이니까 대칭 아니죠. 근데 요거 해당되는 여기 영이니까 반대칭이죠. 그러니까 요거 외에는 우리가 따져볼 게 없죠. 그러니까 어떤 관계가 존재할 때 비에이가 이 관계에 속하지 않아야지만 되는 거니까 요거 하나에 대해서만 보니까 관계가 성립하는 건 요거 하나인데, 요거 하나에 지금 반대편에 존재하는 것이 영이니까 요거는 반대칭이 성립하고 있는 거죠. 하나 주의할 거는, 물론 반대칭이 antisymmetric이에요. 그러니까 대칭의 반대라고 이름은 붙였지만은, 그러니까 반대 개념이지만 대칭이 아니라고 꼭 반대칭이고 반대칭이 아니라고 대칭이 그런 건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보다시피 이 경우는 대칭도 아니고 반대칭도 아닌 거죠. 그래서 그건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대칭도 아니고 반대칭도 아닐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관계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 방향 그래프가 있다 그랬죠. 방향 그래프는 물론 하나의 집합에 대한 관계에서 방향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데, 방향 그래프 경우에는 취의적 관계까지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앞에서 관계 행렬로 그릴 경우에는 취의적 관계는 찾기가 힘들죠. 관계 행렬 하나를 놓고 보게 되면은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는지 다른 세 개의 관계처럼 한눈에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근데 방향 그래프를 그릴 경우에는 취의적 관계도 우리가 쉽게 판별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그래프를 보면은 반사적 관계가 성립하려면은 일, 일 존재해야 되니까 일, 일을 방향 그래프로 그리면은 이렇게 그리게 되죠. 그래서 이 마찬가지고 삼, 삼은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으로, 그러니까 모든 이 노드들이 이런 화살표가 존재하면은 그건 반사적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화살표가 있으면 반대쪽에서 오는 화살표가 반드시 존재해야지만 대칭 관계가 성립하게 되죠. 이 경우에 일, 이 사이에는 좋은데 일, 삼 사이에는 화살표가 이렇게 가는데 삼에서 일로 가는 화살표가 없죠. 이, 삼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대칭 관계가 성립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일, 삼, 이, 삼은 괜찮은데 지금 일, 이가 관계에 속하는데 이, 일도 관계에 속하고 있으니까 반대칭 관계가 성립하지 않죠. 그 다음에 취의적 관계인데, 취의적 관계는 예를 들면 일, 이, 삼 세 개가 있으면은 요렇게 요렇게 화살표가 가면은 요렇게 화살표가 가는 요런 식으로 방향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면은 취의적 관계가 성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 예를 들면은 요렇게 가죠. 요렇게 가죠. 그러면은 요렇게 가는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순서상으로 표시해 보면 일, 이고 이건 이, 삼 아니에요? 그럼 이가 공통되니까 일, 삼 관계가 성립해야 되는데 요 화살표가 존재하니까. 그 다음에 요거 마찬가지죠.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죠. 그래서 이, 삼이 존재하죠. 그래서 요 그래프는 취의적 관계가 성립을 하죠. 요 그래프를 보면 일단 요게 빠졌죠. 예, 요게 빠졌어요. 그래서 이건 반사적 관계가 성립하지 않고, 그 다음에 모든 두 개의 노드 사이에서 서로 화살표가 교환되고 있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대칭적 관계가 성립하고, 물론 반대칭은 아니죠. 그 다음에 취의적 관계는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니까 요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가는 게 있죠. 그래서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고, 요거는 바로 제가 요 그림에서 보여준 것처럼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화살표가 있으면은 이렇게 갈 경우에 요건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반사는 아니죠. 대칭도 아니고 반대칭은 되죠. 이쪽으로 가는 거에 반대편에서 오는 화살표가 전부 없어요. 세 개가 다. 그러니까 반대칭이고 취의 관계가 성립하는 관계가 되는 거죠.
요거는 반사 아니죠. 그 다음에 대칭 아니고, 그 다음에 반대칭이냐. 요거 요거는 반대칭 관계가 성립하는데 지금 요거 요거 보면은 짝이 있으니까, 그렇죠? 일, 이가 있고 이, 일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반대칭이 될 수가 없고, 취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가는 게 되는데, 요거 이제 언뜻 보면은 취의가 성립할 것 같은데 지금 보세요. 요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은, 그러면은 이, 일 성립하고 일, 이가 요 관계에 속하는데, 그러면은 뭐가 존재해야 돼요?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려면 이, 이가 존재하죠. 그렇죠? 그다음 요것도 마찬가지에 일, 이가 가고 이, 일, 그러니까 요 두 개가 관계 성립하고 있으니까 일, 일이 관계에 속해야지만 취의적 관계를 만족하는 거죠. 그래서 취의적 관계가 만족하려면은 이런 두 개가 존재를 해야 되는 거죠. 앞에 요게 그렇잖아요. 요게 있고 요게 있으면은 요것도 있고 요것도 존재해야죠. 그래야지만 이 취의 관계가 성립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언뜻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만 따지면은 취의 관계가 성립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고, 요거 해서 일, 일과 이, 이가 존재해야지만 취의적 관계가 성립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 아니죠. 네 개의 관계 다 성립하고 있질 않아요. 똑같은데 요게 들어갔죠. 그러면은 요 취의 관계만 성립하겠죠. 그래서 요 방향 그래프로 관계를 그리게 되면은 취의 관계까지 화살표를 통해서 어떤 관계가 성립하고 있는지를 판별을 할 수가 있죠. 물론 노드가 많아지고 화살표도 많고 그러면은 이 취의 관계를 따지기가 쉽지가 않죠. 반사나 대칭, 반대칭은 금방 판별할 수가 있는데 이 취의 관계는 화살표가 많아지고 노드가 많아지면은 한눈에 그렇게 들어오진 않죠.